새로운 자가 합류했군. 적들이
고행 13, 벨리알 45초 클리어하기 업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당의 승리자, 요거 지금 수호자 중에서 요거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밀당의 수호자, 수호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리알인 건가요? 45초! 아, 나는 충분히
값진 도전이 기다리고 있. 조금 더 기다리자.
악몽반달이 가능하실 것 같아서 악몽반달로 얘기했던 거였는데 악사로 오셨어? 프로필이 260만 악사! 악사 이래나 저래나 해도 악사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45초 안에 클리어하기. 이리와 벨리알. 와.
아직 안 되겠군.
안돼. 아, 시간 많이 보낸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리자.
공격이 부족해. 아직 안 되겠.
과연? 너무 많이 보냈어. <laughs> 아까 초반에 시간을 좀 많이 보냈네. 아, 초반에 시간을 많이 보냈네. 늦어도 한참 늦는 것 같은데요, 내 말이. <laughs> 아, 이게 안 되는데. 벨리아는 순삭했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내 말이. 아니, 나는 충분히 그 그림이 나올 줄 알고 생각했던 건데 <laughs> 틀린 것 같은데. 한 번 더? 아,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삭으로 녹았네 뭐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저도 열심히 부지런히 딜 좀 넣어볼까 했지만 녹록치 않은 관계로 잡기 전에 신단 버프를 받고 가시죠. 신단 버프까지 찾고 가야 되는 그림인가 본데. 그냥 한번 사부작 사부작 해봤는데 신단을 찾아야 돼?
새로운 자가 합류.
신단이면은 저속구창? 저속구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이번엔 벨리아 입구
새 물건 좀 들여놨지. 팔리기 전에 얼른 눌러봐, 얼른.
그렇게 하죠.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해놓고 카우방 이미 열었습니다. 저도 뭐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 무슨 신단이야? 자각신단? 자각신단 하나,
불가능한 일이야.
보호신단. 이래나 저래나 해도 예, 카우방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낫겠네.
멋진 싸움을 기대하겠다.
이거 뭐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치유를 해야 돼.
으, 잠깐만. 와, 이 고잉신은 너무 피 빨리는데 이거? 오, 겁나 아파.
하! 제대로 들어갔군.
오, 피가 그냥 회복이 안 되네.
그건 안 되겠군. 이타르께서 날 한 단계 끌어올리셨어.
보호신단이랑
그럴 수 없어.
신단 먹었으면 빠르게 가야 될 그림인데. <clears throat>
그건 안 되겠군.
밀지마. 이것도 뭐야? 권능?
조금 더 기다리자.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치유가 필요해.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본데.
난
안돼! 으, 이러지마, 이러지마. 뭐에 맞은 거야? 용오름이랑 계속 땡겨가면서 가야지 그냥은 안 돼.
동력이 부족해. 그럴 수 없어.
혹시라도 아지가 여기서 먹을까 하고 반짝이는 괴짝이 눈이 멀어가지고 그냥.
폭풍이 내리친다.
신단은
치유가 필요해.
이거 하나, 둘. 어? 아까 저쪽에 신단이 더 없나?
불가능한 일이야.
셋. 와, 이거 멀어지면 신단이 안 보이는구나.
그건 안 되겠군.
더 없나? 어, 여기 있네. 광분까지 먹으면 될 듯한데.
아직 안 되겠군.
자원 생성 입구. 벨리알 입구를 아까 찾았나?
그럴 수 없어.
와, 이게 요거하고 광분. 아까 벨리알 갔다 오셨나? 갑시다.
불가능한 일이야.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벨리알 잡기 전에 정의 잡아서 강한 자 버프 받아야죠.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것도 있네요.
조금 더 기다리자.
아, 고무줄님이 게임 센스가 남다르셔. 야, 어딨니? 때려야 되는데. 빨리 와라. 한 20초 지나간 것 같다. 한 20초 지나간 것 같아. 잡고 싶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안돼, 조금만 더 빨리! 조금만 더 빨리! 아, 일당이 쏘자. 됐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 클리어 됐네요. 역시 신다마을까지는 다 받아야 되네요. 아,
잘 가.
요렇게 카오방까지 돌아서, 네, 버프까지 다 끼고, 야, 이게 뭐 한 20초 남았네. 8초 남고. 광분이랑 권능 요거 지금 두 개 돌려서 클리어하는 그림으로 이렇게 완료를 했네요. 어? 그 사이에 레페브레 고대? 어? 뜬금없는 레페브레 고대까지.